안녕하세요. 농촌브라더입니다. 두 번째 딴 거 이틀 숙성하고 하루 반나절 건조기 돌리고 하우스에 널어놓은 고추들입니다. 건조기에 고온으로 지속적으로 돌리면 영양소가 파괴가 됩니다. 만져보니 속이 미끌미끌합니다. 고추 같은 경우 속을 까보지 않고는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건조기에서 태양으로 말리기 위해 나온 고추 속이 어느 정도 때 태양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속이 아직 마르지 않고 물기가 많이 있습니다. 속안이 흐물흐물하죠? 저희는 이 정도 때 건조기에서 빼고 태양으로 3일 정도 말립니다. 고추 속의 씨앗과 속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속을 까보지 않으면 볼 수 없잖아요. 아깝게 생각하면 안됩니다. 속 상태들이 비슷한지를 봐야 전체적으로 비슷하게 말려지기 때문에 건조기에서 뺐지만 다 똑같은 상태인지 어느 정도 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 이 고추도 속을 까보니 처음에 깐 고추와 비슷하게 속에 촉촉합니다. 이렇게 까버리면 상품의 가치가 없어지는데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농사짓는 저희도 말린 고추가 있어야 됩니다. 좋은 건 팔고 새가 뜯고 좋은 것, 부분적으로 썩은 고추들, 이런 것들은 농사짓는 농부는 버리지 못합니다. 버리지 못하고 저희가 도려내고 먹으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두 개씩 확인하는 고추는 정말 좋은 고추를 골라 속을 보잖아요. 그럼 이것도 안 좋은 고추로 분리가 되니까 안 좋은 고추들 속에 이렇게 좋은 고추도 맛볼 수 있는 거지요. 고추는 첫물이라고 다 크고 길쭉하지 않아요. 보통 큰 것만 보여주고 좋은 것들만 화면에 담는데요. 어떻게 다 좋을 수 있겠어요? 작은 것도 있고 못난이도 있고 이런 고추들이 섞여서 무게가 달라집니다. 처음 따는 고추는 크고 길쭉한 게 많지만 작은 것도 있다는 사실, 비율적으로 큰 게 많이 있습니다. 태양초는 아니지만 이렇게 반 건조된 고추는 상태가 많이 좋습니다. 저희 것이라 그런 건 아니고요. 이렇게 작업하는 게 쉽지 않은 작업이잖아요. 그냥 막 팔아버릴 거면 건조기에 며칠 돌리고 팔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저희 같은 농가도 있어야 사서 드시는 분들도 좋은 고추를 드시고 그래야 좋잖아요.
중간 정도 있는 고추도 한번 속을 봐볼게요. 총 고추를 3개를 갈랐는데요. 3개가 다 비슷하게 속이 촉촉한 게 보이시죠? 이때 태양으로 나와서 말리는 걸 저희는 가장 선호합니다. 이 동영상 덕분에 좋고 통통한 고추 3개가 저희가 먹을 비품 고추에 추가되었네요. 지금 말리고 있는 고추를 보시면 겹쳐져 있는 고추가 거의 없이 잘 널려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널어야지 색이 비슷하게 말려집니다. 제가 먹을 건 아니어도 농부의 정성이 보이시죠? 농부들은 참 소소하고 좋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냥 막 말려서 시장에 가지고 나가면 금방 팔릴 고추들입니다. 사서 드신 분은 농가인지 장사꾼인지 어떻게 말려졌는지 자세히 모르고 삽니다. 물어는 보겠죠. 태양초예요? 화건이에요? 반화건입니다. 그럼 반화건인 것만 알고 사갑니다. 그 사가신 분은 고추를 잘 사서 1년이 걱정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양심 있는 농부들이 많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몇 가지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얼마나 소비자분들을 속이고 속여 소비자분들이 건고추를 확실한 걸 사려고 하시려는지 이해가 갑니다. 고추 농사를 해보지도 않고 따보지도 않고 장사하시는 분들이 자기 고추가 최고이고 태양초고 좋은 소리들을 하고 팔겠지요. 안 좋은 고추 싸게 사서 비싸게 똑같은 고추로 팔기 때문입니다. 사가신 소비자분들은 바로 알지 못합니다. 김장을 준비하며 꺼내어 작업하실 때 충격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겠지요. 태양초라고 샀는데 곰팡이가 펴있고 잘 말리지 못해 속이 썩어 있는 것도 있고, 이런 경험을 얼마나 많은 분들이 하셨으면 직접 보고 확인하고 사려는 분들이 많이 나올까요? 농사짓는 저부터 모범이 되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이 양심껏 소비자분들을 속이지 않고 양심껏 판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스마트해진 시대에서 소비자분들은 호구가 아닙니다.
제 고추를 팔기 위한 영상도 아닙니다. 좋은 고추 말리는 모습을 담아 저처럼 정직하게 농사짓고 오픈하고 하시는 농부님들이 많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고추 대농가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딴 좋은 고추를 이렇게 모아도 100근 정도 됩니다. 판매 목적으로 고추 영상들을 올리지 않았는데요. 제가 올렸던 고추 영상들을 보시고 구매를 하시려는 분들이 너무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요. 고추 농사가 많지 않아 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이 고추를 시장에 가지고 가면 10분이면 팔고 올 텐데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아들 같다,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간다라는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분들을 위해 많지 않은 고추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고 일주일 정도면 지금 하우스에 있던 거랑 100근 정도 됩니다. 구매하신 분들의 턱없이 부족한 양입니다. 앞으로 계속 따고 이렇게 말려 팔겠지만요. 며칠 뒤 하우스 고추 담을 때쯤 댓글에서 10근씩만 사시는 분들을 10명 정도를 골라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한 번에 팔면 쉽지만 나눔의 목적으로 10근씩 6kg 나눠서 여러 명의 분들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지금 여기 시장 시세 화건고추 15,000원인데요. 한 근 600g 택배 포함 12,500원이면 괜찮으시겠나요? 제 채널의 영상들 보시면 직접 심고 따고 말리고 재배한 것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